이수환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수환입니다.
어, 배터리 얘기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현대차가 배터리를 주로 어디서, 어, 조지, 조달을 하고 있죠?
네.
전기차용 배터리.
지금 에스디아이만 빼고 이제 LG 엔솔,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어, 그리고 중국에 이미 그 공장이 있죠, 현대차가.
네. 네. 네.
어, 그래서 중국 배터리 기업들, 대표적으로 CATL 이쪽에서 조달을 주로 합니다.
네. 음. 그럼 예를 들어 전체가 백이라면 뭐 비중이 어느 정도나 됩니까?
네. 아, 이게 좀 딱 잘라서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게, 작년에 이제 코나 같은 경우는 리콜 당했던 배터리여서 어, 그 전까지만 해도 LG 비중이 절반을 넘었고요.
네. 음. 네.
이후에 올해 나온 신차들, 예를 들면 뭐 아이오닉 파이브, 장, 아, 작년에 아이오닉 파이브, 아이오닉 식스는 양, 양수 다 쓰였고, 그 다음에 지팔십 제네시스, 이브이 이런 모델들은 아, 죄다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배터리를 썼기 때문에 아, 딱 잘라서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한 칠 대 삼, 육 대 사 정도로 에스케이 배터리가 좀 더 많아진 상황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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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왜 그렇습니까? 그 원래는 LG랑 되게 끈끈하지 않았었습니까?
어, 이제까지는 기아가 이제 굳이 그 반드시란 건 없지만 기아는 에스케이 배터리, 현대는 LG 배터리를 주로 써왔어요.
네. 네. 아, 이렇게 좀 약간은 이원화 시켜놨었던 거군요.
예, 이원화 시켰는데 그게 지금 별로 의미가 없게 되어버렸죠.
네, 네.
화재건이 가장 컸고요. 그게 양사가 지엠도 이제 지엠 볼트에서도 이제 리콜이 있었는데 현대차와 LG 엔솔이 배상이 뭐 일조 원이 넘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금액들을 배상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리스크도 있고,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해서 단정적으로 LG랑 사이가 안 좋은 거냐 라고 보기도 어렵다는 게, 에스케이랑은 합작사가 없지만 LG랑은 합작사가 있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뭐 딱 잘라서 얘기하기는 아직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양사에서 육 대 사 혹은 칠 대 삼 정도로 에스케이 걸 정도 많이 받아왔는데, 지금 CATL 거는 중국 현지에서 나오는 차에만 그동안 탑.
아직까지는 그랬다가 올해 이제, 어, 기아의 인기 차종이죠.
네. 네.
기아의 니로, 니로의 신형이 나왔는데, 니로EV가 일 세대 니로EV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아까도 이제 기아는 주로 에스케이 배터리를 쓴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이번 신형 니로가 이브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CATL 배터리가 들어갔어요.
니로. 네. 네.
근데 이거가 외부에 알려지면서 굉장한 논란을 불러 일으켰죠.
논란이라는 거는 왜 중국산 배터리를 쓰냐 뭐 이런 겁니까?
근데 그것도 약간 그 좀 그런 게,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미 진즉에 CATL 배터리를 쓰고 있었고요.
네.
이미 그리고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국내에 들어오는 팔월부터 국내에 들어오는, 어, 테슬라 모델 쓰리 스탠다드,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모델, 그러니까 가장 저렴한 모델이죠.
음. 네. 네. 네.
걔도 이미 인산철 배터리가 탑재에 <laughs> 들어가 있거든요.
엘에프피. 네. 네. 네.
그렇다고 해서 소비자가 야, 이거는 엘에프피 배터리니까 브랜드 가치가 훼손됐다 라든지 그런 얘기들은 거의 없어요.
음. 음. 그냥 테슬라를 보고 사는 거죠.
아이폰 배터리 다 중국산 배터리죠. 에이티엘 배터리.
네.
그렇다고 해서 아이폰의 혹은 애플의 가치가 떨어지냐.
음.
심지어 아이폰을 조립하는 업체들도 중국 업체들이 있죠.
저희 같은 사람들이나 뭐 그 차에 뭐 어떤 배터리가 탑재됐는지, 어떤 핸드폰에 뭐 어떤 회사 배터리가 탑재됐는지 주로 쓰시니까 저희나 관심 있는 거지, 뭐 일반 소비자분들은 그런 게 나오면 어?
네.
중국산 썼단 말이야? 뭐 이렇게 갸웃할 수는 있겠지만 전문가 입장에서 보실 때는 그렇지 않다.
갸웃할 수는 있겠죠. 어차피 저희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삼성 스마트폰에 하이닉스 디램이 들어간다고 해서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고요.
네.
거기에 이제 키옥시아 같은 낸드가 들어갔다고 해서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닌데, 이제 아무래도 어 국산, 그러니까 국내 기업이 중국 배터리를 썼다는 것 자체에 대한 여러 가지 히스토리가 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우리가 사드 때도 중국의 보복으로 인해서 우리 배터리 기업들이 상당한 어려움을 겪었거든요.
네.
근데 우리는 그들의 배터리를 써주고 약간 좀 감정적인 부분이 또 정치적인 부분이 외교적인 부분이 많이 얽혀져 있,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 그래서 뭐 현대차 그룹이 CATL 배터리의 어떤 조달 물량을 늘립니까?
네. 이걸 제가 배경을 좀 알아보니까 이미 이천십팔 년경에 지금 정의선 회장, 당시 부회장이 씨에이티엘과 긴밀하게 접촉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음.
어, 그래서 CATL 배터리 조달에 대해서도, 근데 이건 굉장히 당연한 일이었을 거예요. 현대차 공장과 기아차 공장을 운용하면서 거기에 안에 들어있는 배터리를 어디서 조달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 또 사드 보복 때문에 우리 기업의 배터리를 쓸 수 없었다는 부분, 대한민국 배터리 회사가 중국 공장에서 현지 생산한 배터리를 현대차나 기아차가 쓸 수가 없었어요.
음. 음.
그걸 쓰면 보조금을 안 주니까.
그랬던 적이 있었죠. 네.
예, 그랬던 그게 지금도 사실은 계속 유효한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 현지 배터리 업체들하고의 어떤 만남이 그때부터 이루어졌고, 그래서 거래를 트게 된 거죠.
음. 음.
거래를 텄고, 어, 그 기간 동안 이천십칠 년 이후 씨에이티엘이 고속 성장을 이룬 거는 업계에 익히 알려진 사실입니다.
네. 지금 일 등이죠.
일 등입니다.
그러니까 양으로, 예.
양도 일 등이고 벌어들인 돈도 일 등이고 시가총액도 LG보다 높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전 세계 일 등은 공히 씨에이티엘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예. 네. 음. 얼마나 늘립니까, 현대차가?
어, 올해 현대그룹이 이제 현대차 그룹에서 들여오는 배터리 물량이, 어, 자동차로 말씀드리면 칠만 이천 대 물량입니다. 칠만 이천 대.
어허.
그러니까 월로 따지면은 월, 어, 약 한 육천 대 정도의 배터리를 중국 현지로부터 씨에이티엘로부터 들여오는, 어, 상황이었다면, 내년부터는 이 물량이, 어, 아마 획기적으로 늘어나는 걸로, 어, 저희가 좀 전해졌고요.
음.
이걸 아직 최종 도장을 찍은 건 아니지만, 어, 이제까지 CATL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가 재미를 좀 봤어요.
왜요?
잘 팔리니까요. <laughs>
그게 뭐 CATL 배터리가 탑재되어서 잘 팔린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어, 저, 그 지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처음에는 논란이 있었죠. C, 야, 어떻게 한국 전기차에 CATL 배터리가 쓰일 수 있겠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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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뭐 막상 초반에만 좀 와그라고 했지. 그럼 그 이후에 뭐 그게 판매량에 심각한 저하가 있었다든가 뭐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음.
그런 게 전혀 없었고, 오히려 제가 지금 판매, 현대자동차가 실질적 지금 판매했던 그 데이터를 좀 가지고 왔는데, 어, 올해 삼 분기까지 누적으로 어, 유럽에서, 유럽 기준입니다.
네. 네.
어, 이 팔십이만 대 정도의 완성차를 판매했는데요. 그 중에 기아 이제 이브이 모델이 삼만 대를 판매를 했습니다.
음.
상당량을 판매했고 스웨덴이나 일부 북유럽 국가에서는 테슬라를 밀어내고 판매 일 등을 기록할 정도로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네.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뭐 배터리를 어느 업체 거를 쓰든 어차피 본인들이 정한 기준에만 맞춰주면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게 또 증명이 된 거죠.
어, 올해 몇 대 정도 된다고요?
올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올해 칠만 이천 대가량의 어, 전기차에 탑재할 수 있는 배터리를 씨에이티엘로, 씨에이티엘로부터 어, 들여오게 돼 있고요.
칠만 이천 대 분.
예, 내년에는 어, 두 배, 최소 두 배 이상의 계약을 지금 진행, 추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년도에는 얼마나 했습니까?
그 전년도에는 거의 없었죠.
아예 없었는데.
예, 이거는 제가 인산철 배터리가 아니고요. 삼원계 배터리 기준입니다. 기준.
현대로 들어가는.
예, 이게 그 안에 공급망을 보면 씨에이티엘에서 배터리 모듈만 가지고 옵니다. 그거를 현대모비스가 어, 받아서 어, 베바스토라는 기업에 건네줍니다.
음.
얼마 전에 베바스토에서, 베바스토는 이제 독일계 그 전장부품 기업이고요. 어, 이제 국내에 그 당, 충남 당진에 배터리 팩 공장을 이제, 어, 가동, 준공했다는 이제 뉴스가 오월 달에 있었는데요. 이게 바로 현대 기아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팩 공장이에요.
음. 그 물량이 에스케이나 LG로 갈 수 있었던 건데 씨에이티엘로 갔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겁니까?
어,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것도 현대가 발표한 내용인데, 어, 이천삼십 년까지 현대 기아가, 어, 전기차 분야에서 이십일조를 투자를 하고 생산량을 이때 이천삼십 년에 백사십사만 대로 확충할 생-, 예정, 예정에 있습니다. 올해, 어, 전체 국내 전기차 판매량이 삼십오만 대니까 이만, 그만큼 많은 배터리가 필요하게 된 상황이고요.
음.
지금 뭐 사실 현대 기아뿐만 아니고 전 세계의 거의 모든, 사실상 모든 완성차 업체들이 배터리를 구하러 다니고 있는 상황인데 못 구해요. 그러니까 씨에이티엘로부터 들어오는 배터리 양이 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알겠습니다. 근데 뭐 얘기 들어보니까 마지막에 제가, 어, 얘기하려고 했던 것은 어, 그럼 에스케이, LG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좋은 소식은 아니군요 라고 얘기하려고 했다가 뭐 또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는 정도면 뭐, 어, LG나 에스케이도 뭐 당신도 아니어도 우리는 팔 데 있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지금은 그렇습니다. 현재. 현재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합작사 형태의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지금은 이제 공급자 우선 시장인 건 분명합니다.
네. 음.
배터리를 살려면 그만큼 적당한 가격을 줘야 되고, 어, 물론 이제 양사 간에 이제 서로 줄다리기는 있겠지만 씨에이티, 전기차 시장이 성장하는 것만큼 CATL 배터리를 현대기아차가 훨씬 더 많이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음. 음. 삼성 에스디아이 거를 현대차가 안 쓰는 이유는 과거에 어떤 삼성, 르노 삼성 자동차, 그 전에 삼성 자동차 뭐 그런 여파인 거예요?
네.
아니면은 뭔가 하여튼 우리가 볼 때는 굳이 삼성 에스디아이 거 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해서인 겁니까?
두 번째 후자 쪽에 말씀하신 게 맞습니다. 이미 선대 회장끼리 앙금은 없고요.
아, 그래요? 네.
어, 지금 현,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가 실제 양사끼리 논의를 했다가 안 됐어요.
네. 아, 그래요?
안 된 이유는 에스디아이는 철저한 수익성 위주로 가기 때문에 본인들이 정해놓은 기준 언더의 가격으로 절대로 계약하지 않습니다. 설사 그렇게 계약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룹에 보고할 때 다시 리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폭스바겐 엠이브이 프로젝트죠.
음.
그 에스디아이가 빠진 물량을 에스케이가 들어가서 꿰찼던 거고요.
음. 그러니까 제 가격을 못 받, 그러니까 그 집에서 생각하는 제 가격을 못 받는다라고 하면 우리는 안 팔겠다라는 게.
맞습니다.
어.
그렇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아니더라도 이미 씨에이티엘과는 이미 기술 알앤디 단에서 협력하기로 했죠. 작년에 현대모비스가 어, 씨에이티엘의 씨티피 배터리 팩 기술 협력을 하기로 엠오유를 맺은, 맺어놓은 상황이고요.